자, 그럼 이제 우리 이십삼 페이지 육 번부터 볼 차례죠. 자, 육 번 보시면 식품 첨가물의 지정 기준에 관한 기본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네요. 뭐 실제 시험 문제에 나왔던 건데요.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경기도에서 한 두 번 정도, 음, 이걸 포함해서 한 두 번 정도 시험 문제 출제가 됐는데요. 그때마다 이제 보기는 좀 달랐죠. 자, 지정 기준 한번 볼까요? 지정 기준의 기본사항, 기본 원칙. 자, 오늘 나눴던 프린트 사 페이지에 있는데요. 식품 첨가물 지정 시 기본이 되는 건 뭐냐면 우선 안전성이 입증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식품 첨가물의 안전성 입증, 확인한 것이어야 되고요. 그다음에 사용의 기술적 필요성 및 정당성이 인정이 돼야 되는데, 그 필요성이나 정당성 인정을 받는다는 건 어떤 거냐면은요. 식품의 품질 유지, 안정성 향상, 관능적 특성 개선에 도움이 돼야 되고요. 식품의 영양가가 유지돼야 되고요. 그다음에 특정 식사를 필요로 하는 소비자를 위해서 제조하는 식품의 필요한 원료 및 성분을 공급해야 되고요. 그다음에 식품의 제조, 가공, 저장, 처리에 보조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게 바로 식품 첨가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중에서 기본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 찾으라 그랬잖아요. 옳지 않은 건 이 번이잖아요. 그쵸? 자, 우리가 보니까 식품의 제조, 가공, 저장, 처리에 주도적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보조적 역할입니다. 식품 첨가물은요, 다량 넣는 게 아니라 소량 넣어서 효과가 있어야 되고, 얘네들은, 어, 제조, 가공할 때 보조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게 바로 첨가물이었죠. 자, 그래서 틀린 거 이 번이 됩니다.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몇, 그러니까 이게 한 번이 아니라 비슷한 이제 보기만 조금 달리해서 한 두 번 정도 나왔었으니까 요런 문제는 손쉽게 푸셔야 되죠, 이제. 자, 그래서 육 번의 답 이 번이 되겠고요. 근데 이뿐만 아니라 왜 우리 아까 거기 뒤에 왜 가로 열고 다만 이런 경우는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나 좀 더 보조 설명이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. 그것도 꼭 확인해 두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쪽에서도 나온 적이 있으니까. 자, 그래서 육 번의 답 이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칠 번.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중금속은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. 자, 황다랑어, 방어 등의 비교적 이 중금속 농축 정도가 높게 나타난대요. 그 다음에 중독 증상은 사지신경마비, 난청, 언어장애, 정신장애를 보인다. 그래서 어류에 좀 농축 정도가 높게 나타나고, 그 다음에 신경마비 증상을 일으키고요. 그 다음에 이 중금속이 오염된 어패류를 장시간 섭취한 사람에게서 미나마타 중독. 미나마타 그럼 당연히 뭐냐면 수은 중독이죠. 답은 사 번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뭐 또 대표적인 게 뭐 카드뮴 같은 경우에는 이타이타이병이었죠. 자, 그래서 칠 번의 답 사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팔 번. 식품의 위생지표 미생물인 오염지표균에 대한 설명인데요. 옳은 것은 그랬네요. 그래서 이것도 시험 문제 실제 나왔던 문제예요. 자, 일 번. 분변오염지표균은 그람 양성의 구균인 대장균군을 총칭한다. 자, 분변오염지표균의 대표적인 게 대장균군이 있는데 그람 음성의 간균이죠.
그 다음에 포도상 구균과 살모넬라균이 중요한 오염지표균이다? 아니죠. 대장균군, 뭐 장구균 이런 애들이 대표적이에요. 그 다음에 삼 번 장에서 유래된 세균으로 대장균군, 장구균 이런 것들을 포함하죠. 맞는 거 삼 번이네요. 그럼 사 번은 왜 틀렸을까요? 냉동식품의 오염 정도를 확인할 때 저온 저항성이 약한 걸 쓰면 안 되고 강한 걸 당연히 사야 되죠. 저항성이 강한 그람 양성의 구균인 구균을 지표균으로 했었죠. 그래서 우리가 장구균요. 장구균이 냉동식품의 오염 지표균이었잖아요. 그래서 팔 번의 답은 삼 번이 됩니다. 그 다음에 구 번. 식중독의 원인균 중 수막염 및 유산과 관련이 있으며 인축공통 감염병으로 냉장 보관식품 중에서 세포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은, 이렇게 해서도 실제 시험 문제 나왔거든요. 그럼 냉장 보관식품 중에서 세포 성장이 일어난다 그러면 대표적인 게 리스테리아, 여시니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중에 수막염, 유산 이런 것과 관련이 있다. 그러면 뭐냐면 리스테리아입니다. 그래서 구 번의 답 이 번이 되죠. 그 다음에 십 번 식품과 주요 변폐 관련 미생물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거 그랬네요. 옳지 않은 겁니다. 자, 통조림 식품에서 문제가 되는 건 클로스트리디움 속이다. 그죠? 클로스트리디움, 뭐 바실러스 속 이런 것들이 특히 통조림 내 통조림 식품에서 문제가 되는 것들이고요. 그 다음에 고구마 염부 현상 물러지는 거에 대표적인 원인은요, 곰팡이였죠? 리조푸스요. 그 다음에 감자 전분의 변질과 관련이 깊은 미생물 바실러스. 그 다음에 시판 냉동식품에서 문제가 되는 거 아스퍼길러스. 그럼 냉동식품에서 문제가 되는 건 아스퍼길러스 속이 될 수가 없죠. 보통 이 뭐 냉동